동해 등대입니다. 예. 등대이고 등대 옆에 스카이워크 걷는 길을 해놨습니다. 하늘을 걷는 길. 그리고 여기는 바다에 걷는 길을 만들어 놨습니다. 예. 사람이 길고 사람이 엄청나게 많이 오고 파도가 엄청나게 많이 칩니다. 예. 겁이 나가지고 바깥으로 나갈 수 없을 정도로 파도가 엄청나게 칩니다. 예. 사람들은 많이 와서 구경을 하고 있습니다. 하늘도 오늘 날씨가 너무 좋은 것 같습니다. 예. 자, 저 밑에 바다를 한번 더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사람들이 많이 와서 스카이워크를 걷고 있습니다. 스카이워크가 유리로 된 데도 있지만 이렇게 이 속으로 저 아래 바다가 보입니다. 예. 예, 가운데 조형물도 있고 좋습니다. 동해 시내가 한눈에 다 보입니다. 저 위에 산골 집도 있고, 예. 저기 앞에는 시퍼런 데는 이제 저 위에 스카이워크 저 위로 올라가는 길입니다. 사람이 너무 많아 가지고 올라가기는 좀
아, 여기 뚫렸어, 여기.
힘들 것 같습니다. 예. 자, 파도를 한번 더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예. 자, 파도가 너무 세가지고 겁납니다. 자, 파도를 보겠습니다. 파도 소리도 대단하지만 엄청나게 파도가 세게 칩니다. 대단한 파도입니다. 예. 파도 소리가 다 너무 것 같아요. 예, 저 위로는 경치가 상당히 좋습니다. 예. 동해는 이렇게 좋은 데가 많을 것 같아가지고 나중에 다시 찍도록 하겠습니다. 아, 여기 아래에 또 스카이워크가 있습니다. 자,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유리가 깨끗하지 않아 가지고 밑에 물이 잘 보이지는 않습니다. 겨우 저 아래 물이 보입니다. 유리 손상한다고 신발을 털고 아, 저 바깥쪽으로 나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경치가 너무 파도가 많이 좋습니다.
바람은 불지 않는데 하늘에 구름이 있어서 그런지 파도가 많이 칩니다. 예. 차가 댈 데가 없어갖고 호루라기 부는 경찰 소리가 더 엄청납니다. 예. 자, 이 앞에 조형물을 지나서 바다를 좀 더 구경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예. 바다의 파도가 엄청납니다. 예. 예. 자, 조형물 지나가겠습니다. 이 빨간 건물은 뭔지는 모르겠는데 여기는 해랑 전망대입니다. 해랑 전망대. 예, 소왕을 위한 도깨비 방망이의 길, 해랑 전망대. 예. 앞에 찻집들이 많은 것 같습니다. 예.
스카이밸리 해랑
해랑 전망대, 스카이, 이거는 해랑 전망대이고 저쪽에 산 위에는 스카이밸리입니다. 예, 이름이 다르네요. 그것까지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이게 지금 해랑 전망대 길입니다. 예. 해랑 전망대. 경치가 좋습니다. 파도가 많이 있어요. 자, 해랑 전망대 가보겠습니다. 자, 여기가 스카이밸리 해랑 도깨비골이고, 저 산 위에가 스카이밸리이고, 저 바다 쪽이 해랑 전망대입니다. 도깨비골 해랑 스카이밸리 해랑 전망대. 저 위에 다시 한번 보겠습니다. 네. 그 시원한 길이 잘 만들어져 있습니다. 예. 앞에 조형물 좀 잡아보겠습니다. 예. 여기가 도깨비골 스카이밸리입니다. 예, 저 위에 전망대도 너무 좋습니다. 예, 지금 사람이 너무 많아서 올라갈 수 없는데, 올라가서 한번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오늘은 여기까지 촬영하겠습니다.